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부등식이 성립할 때 점 에이비가 나타내는 도형의 길이를 구하시오 그랬죠. 자, 이거 뭐 봅시다. 자, 모든 실수입니다. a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삼 이상이죠. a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삼이 되는데 모든 실수가 되니까 이거 영이 되고, 그럼 a가 이가 되면은 좌변은 영, x 영이 되잖아요. 그죠? 자, 이리 되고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삼이 되는데 항상 이게 영, 좌변이 이상이 되려면은 우변 여기 쪽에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삼이 영 이하 이기만 하면 되잖아요. 마이너스 b 삼 이하, b는 마이너스 삼 이상이 됩니다. 이렇게 됩니다. 자, a는 이를 대입합니다. 이를 하면은, 대입하면은 영, 영이 되고 b만 남죠. 이런 식으로 되죠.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되죠. 어, b를 이항을 하게 되면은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이 마이너스 b가 되고 영 이상 이렇게 되죠. 자, 사분의 d를 하게 되면은 사 마이너스 이 플러스 b가 항상 영 이상 되려면 영 이하가 돼야 됩니다. B가 마이너스 이 이하가 되죠. 자, 그러므로 b는 마이너스 삼 이상 마이너스 이 이하가 되죠. 그럼 지금 움직이는 이제 자취를 보게 되면 이렇게 되고, a가 이 콤마, 콤마 마이너스 삼, 여기가 a고 여기가 b입니다. 이 콤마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죠. 그다음 이 콤마 마이너스 이. 자, 이 사이를 이렇게 움직이잖아요. 그죠? 이 사이 움직이니까 길이가 요 일이 되죠. 도형의 길이를 구하시오 그랬죠? 어, 그래서 일이 됩니다.